어이, 너 저번에도 여기 왔었지? 내가 얼굴은 잘 기억하거든. 지금 영업시간 아니야.
펀칭 주디를 만나야겠는데 여기 있지?
그래. 계단으로 내려가 봐. 주디한텐 너 왔다고 말해줄게.
만나는 애들마다 죄다 여기로 보내지 좀 마! 그 많은 애들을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걔네가 그렇게 신경 쓰이면 가서 네 손님부터 받고 와.
수지, 아직 얘기 안 끝났어.
내 생각엔 끝났어.
너 진짜 끈질기구나. 너랑 더 하고 싶은 말 없다고 했잖아. 분명히 말했을 텐데.
저기 혹시 이블린 못 봤어? 얘기 좀 할까 해서. 중요한 일이야.
왜? 좆된 거 같으니까 이블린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누가 이블린을 고용했는지만 알면 돼.
그게 다야?
그래, 주디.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뭐하러 이블린을 해치겠어.
좋아. 좋아. 이블린은 돌이야. 전에 클라우드에서 일했지. 책상 위에 있는 담뱃갑에 주소가 있어. 그거 가지고 가. 이블린을 찾으면 전해주고.
메가타워? 참 고급지네.
잠깐. 이블린이 어떻게 지내는지만 알려줄래?
전화할게. 됐지?
고마워. 고마워, 브이.
이블린은 됐잖아. 솔직히 말해봐. 주디의 비디 때문에 왔지? 내 입으로 말하긴 그래도 죽이던데?
주디를 따라올 사람이 있겠어? BD에 손만 대면 다이아몬드가 된다고.
맞는 말이야.
내가 보기엔 둘 중 하나야. 천국을 맛보거나 돼지거나. 과연 어느 쪽일까?
내가 뭐 놓친 거라도 있어? 좀 알려주지.
브레인댄스 편집하는 그년이 수상해. 타이거 클로 놈들도 둘이나 봤잖아. 건물이 놈들한테 넘어간 거야.
주디가 거짓말을? 왜?
나한테 직감이란 게 있거든. 그게 뭔진 알지?
아, 그러니까 네 말도 존나 개소리네.
추락했습니다. 근처에 있는 산토도밍고 성지에서도 공격을 받으면서 갑작스럽게
클라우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이 찾는 모든 게 여기 있답니다. 단말기에 연결해 보시겠어요?
개인 링크가 안전하지 않은 건 알고 있지? 내 코어가 malware에 감염될 수 있어.
돌을 매치.
바이오 인증.
그렇죠. 일이 잘못되면 언제든.
이블린 파커를
이블린은 알고리즘을 믿어주세요.
꼭 만나야겠.
고객님의 취향대로.
잠깐 얘기만 함.
걱정하실 필요 없어. 연결해 주시.
아, 미안한데 메뉴판은 집어치우고 당장
무슨 말이야?
손님으로 들어가서 적당히 어울려주는 거야.
좋아, 해볼까?
세션은 실시. 진행 중. 다음. 이제 안.
애프터라이프.
저장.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개인 프로필을 스캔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라?
이게 정상인가?
정상이란 기준은 저희 시스템. 누구를 원하시나요? 엔젤? 스카이?
스카이가 좋겠어.
정말 탁월한 선택입니다, 고객님. 이제 계산만 하시면 클라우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
네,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싶으시다면 층 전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카이는 9번 부스에 있습니다. 연결을 해제해 주실래요?
됐어?
안녕. 난 스카이야. 그리고 넌 빈센트?
그냥 V야.
알겠.
이거 꽤 재밌을. 죽어가는.
내면
그게
머릿속에서
저기
널 투영,
내가 미쳤지.
널 분, 책
이블린 파커를.
답을 찾고
뭔 소리야.
이블린 파커라.
나에 대해
아직
누구나 비밀은 있잖아.
말해.
한번
넌 나이트
얼마 전까지 하지만 모든 게 난 그냥 세상에 알리고 싶어.
꿈이 아니라 악몽을 꾸고 있네. 아니면
죽으면 완전히 끝나는 거야. 게임 오버라고.
그건 모르는 거지.
좀 믿어.
그 후로
내가 겪은 일들, 죽음이라는 건 남의 일인 줄만 알았어. 한번 죽은 거로.
죽음은 자,
그게 뭔데?
넌 아무리 택시 잡으리 하지만 그런 것도
근데 모든 게 변해서 따라가기 너무 힘들어.
넌 전부터 잘해내고 절대
고마워. 이런. Afterlife.
이게 뭐야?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얘기 좀 하자.
고작 얘기나 하자고 날 끄집어냈어? 비상 브레이크까지 걸어서? 왜 그러는데?
요새 머릿속이 정말
그래.
왜 단골이 되는지 알. 이블린 파커, 이 여자 누구?
별로. 괜히 분위기.
알아야겠어. 돈은 챙겨줄게.
이블린이든 뭐든 간에 그딴 돈 필요 없으니.
충분히
제길.
최근에 무슨 이상한 일 같은 건 없었어?
좋아. 여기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톰한테 물어봐. 둘이 붙어 다녀.
공격이라니.
글쎄. 괜히 물어보.
어디서 그랬?
걔 부스에
그냥 몇 번.
11.
지금 사용.
아니.
부스를 봐야겠.
뭐?
닥치고.
좋아.
톰이 누군데?
걔도 우리
어디서 일하는데?
VIP.
고마워.
안녕? 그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네 정보가 없어. 아, 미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VIP 카드는 제대로 확인했지? 저번에도 한 번 이런 적이 있거든. 계산이 제대로 안 돼서 내가 독박 썼어. 나한테서 돈을 뜯어가더라고.
괜찮아. 내 데이터나 정보는 필요 없을 테니까. 난 손님이 아니야. 너랑 얘기하러 왔어. 네가 톰 맞.
그런데
이블린 파크랑
나도 막
이블린이
사고가 나서 특별 클리닉에 간다고 했어.
그 사고 부스에서.
그게
근데 그냥
지금?
너한테 도시를 떠.
아니, 그냥 일하러 안 나오던데. 그랬더니 그냥
우드맨은
아마 근데
우드맨이
다들 포레스트 씨를
좋아.
관리인 같은 사람이야.
알았어.
이 난장판에 우드맨이 구원의 손길을 내려주려나? 제발 좀 그러자. 여기 돌들은 대가리에 똥만 가득해. 아, 대가리나 받고 달지.
어이, 손님은 들어오면 안 돼. 나갈 때 문이라도 닫고 나가는 예의 정도는 보이겠나? 보다시피 내가 좀 바쁘거든. 나갈 때라는 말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는 건가? 나 바빠!
이블린 파크란 여자를 찾고 있는데.
여기 일하는 애들 중엔 그런 애 없어.
여기서 일했잖아. 무슨 일 있었지?
다른 돌들이 꿈꾸는 그런 짓이나 했겠지. 백마탄 왕자를 잡아 인생 역전하기. 아, 더 괜찮은 애. 그것도 엉덩이가.
너랑 놀아줄 시간 없어.
미안한데 보아하니 그냥 카운터.
이블린이
좋아. 대신
이블린이 그 후에 어떻게?
이거 하나 물어보자.
뭐 잘하는 년도 섹시하지. 그건 인정. 별 볼일 너도 그렇고.
또 한 놈 씹창을 내버리셨네.
좀 닥쳐줄래? 그럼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새끼 눈깔이나 스캔하지. 아님 컴퓨터라도 뒤져보던가.
그거 괜찮네.
리퍼닥한테 판 거 아니야?
칩이 망가졌으니 수리하려고 보냈을 수도 있지.
창부들의 뒷골목 리퍼닥 핑거스. 씹돌들 몽정에나 등장할 것 같은 이름이네. 아깐 잘했어. 이참에 그냥 외교부에 지원서라도 내보는 게 어때?
지금은 놀아줄 시간 없어.
그러시든지.
당연히 그렇겠지. 넌 여기에 핵폭탄이라도 떨굴 거잖아.
오버하네. 다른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는 확실해. 클로놈들이 그냥 넘어가진 않을 거야.
핑거스가 데려갔나? 거기서 찾을 수 있겠지.
내가 그걸 알면 다 되져가는 인간 머릿속에 박힌 칩에서 이지랄을 떨고 있진 않겠지.
전술 핵폭탄 폭발 사건으로 인해 뿌리까지 흔들렸습니다. 폭발로
저기 봐. 저 보여? 족같은 새끼들.
할 말 있으면 그냥 하면 되잖아.
지금껏 네가 처음에는 그냥 운이 나쁜. 넌 그냥 아라사카에서 쫓겨나고 누리던 모든 걸 잃었지. 이제 남은 길은 여기서 나가자.
내 과거를 참 많이도 알고 있네.
네 과거를 몇 장면 봐.
솔직히 언젠가부터
씨발, 그러면 나도 네 인생을.
내가
인간에게 가.
내 몸에서
글쎄, 큰 데는 너무 크고 작은 곳은 너무. 눈에 보이는 거랑 피부에 닿는 느낌이 따로 노는 것도 짜증나. 게다가 예전에는 늘 줄담배를 익숙해지고는 있지만
원하는 걸
내가
있잖아. 넌 원수, 심지어 존나 센 놈이어야 자존심이 좀 살겠지. 이기는 게 불가.
하.
사실 내가 그 원수겠네.
좋아. 내가 왜 아라사카를
그래.
나는 농부들이 기업에게, 기업들이 나이트시티를 기계로 만들어버렸다고. 사람들의 상처받은 영혼과 부서. 기업은 오랫동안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많은 걸 빼앗았어. 이젠 우리 영혼까지 노리고.
그건 맞는 말.
브이, 내가 전쟁을 선포한 건 자본주의가 눈꼴 시어서도 아니고 옛 미국이 그리워서 그런 것도 아니야. 이건 민중의 싸움이야. 통제를 벗어난 시스템에 대항하려는 싸움이라고. 좆같은 엔트로피의 힘을 상대하는 전쟁이란 말이야. 알겠어? 그놈들을 막을 수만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하겠어. 죽여야 한다면 죽이고 네 몸이 필요하면 씨발 내가 차지하겠어. 씨발까. 아직 이해가 안 되겠지만 언젠가 알게 될 거야.